새로운 한 주의 시작을 기분 좋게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타이밍에 맞춰 알아야 할 것들을 알게 되는 것 같아 기쁘고 감사합니다. 하나씩 자리를 찾아가고 비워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무탈하게 오고 갈 수 있고 도착할 수 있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지금 바로 누릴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하루에 하나씩 하고 싶은 일들을 꾸준히 해나갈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언제 어디서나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쾌적한 장소에서 편안히 일할 수 있음에 오늘도 행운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하는 동료분들, 소중한 친구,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모든 분들 덕분에 오늘도 평범하게 무탈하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